네, 반갑습니다. 황실모터스의 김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요 근래 저희 채널에 조금 몇 번 등장했던 그런 바이크입니다. 어, 비엠더블유사의 어, 삼백십 지에스 차량입니다. 지에스 차량 중에 가장 막내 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바이크의 상세한 옵션이나 각종 파츠들을 설명하기에 앞서 바이크 영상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영상 먼저 보시죠. 자, 이제 이 차량의 어, 디테일한 옵션부터 각종 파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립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립 상태나 각종 뭉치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클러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프트해서 여성분들도 편하게 클러치 조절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클러치의 간극을 조절할 수 있는 여기 버튼이 일, 이, 삼, 사 단계로 어, 조절이 가능한 이렇게 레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박스부터 계기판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가 탑재되어 있지 않은 모델이고요. 이렇게 센터에 키박스가 있고 전원을 켰을 때는 이렇게 전자, 전자식 계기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 핸들 우측 같은 경우는 어, 왼쪽과 동일하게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휴대폰 충전기 같은 경우는 아주 아주 좋은 어, 알루스 충전기가 어, 장착이 되어 있고 충전도 가능한 모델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 어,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조금 더 바람의 저항을 덜 막고자 이렇게 연장을 해 두셨습니다. 이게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주행풍에서 어, 여기에 도움을 많이 준다, 저는 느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도 현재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어, 커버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기염장하게 잘 위치해 있고 시인성이 좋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프론트 포크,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고, 휠 같은 경우도 파이브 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어, 휠 인치가 조금 큽니다. 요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파이브 포크다 보니까 관리하시기도 수월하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싱글 디스크의 어, 브렘보, 어, 비엠더블유는 브렘보 브레이크를 많이 장착이 되어 나오는데요. 제동력이 아주 우수한 BMW 바이크, 그게 브렘보가 뒷받침을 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어, 측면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뭐랄까 색감도 너무 좋고요. 프론트 포크와 뭔가 이 차량의 시그니처 컬러가 약간 노란색인 느낌, 굉장히 디테일하게 아주, 아주 예쁜 요소가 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MW 로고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런 쉐입 같은 경우가 굉장히 섹시합니다. 실제로 봤을 때 이런 쉐입들이 이게, 정, 이게 정말 삼백 씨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뭔가 좀 이렇게 지에스만의 그런 아이덴티티가 녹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발판도 순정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핸들 보시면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핸들을 약간 inch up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원래는 약간 핸들이 내려가 있어서 포지션이 손이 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건 inch up을 해놔서 조금 네이키드 감성으로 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근데 이 뒷부분에 살짝 하얗게 뜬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약간 그런 사용감의 흔적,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약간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튜닝을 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어, 좀 사이즈가 큽니다. 이 차량 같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약간 머플러에 흠집이 살짝 나와 있는데 이런 게 같은 경우는 약간의 그런 사용감의 흔적이 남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 왔을 때는 타이어의 폭은 그리 넓지 않았는데 이 지에스만의 그런 뭔가 이렇게 좀 통통 튀는 그런 차량에 맞게 아주 날렵한 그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 시트 아래쪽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선 잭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각종 발판, 그리고 스탠드, 그리고 엔진 보호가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에스 차량, 이 차량의 시동 영상과 함께 배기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키가 없기 때문에 키를 돌려 전원을 켜주시고요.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을 이용해서 어, 전체적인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서 배기음 체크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삼백십 지에스 차량의 시트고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제가 신발을 신었을 때 약 키가 백칠십에서 백칠십일 정도 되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지에스 차량 자체가 기본적으로 시트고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높다 보니까 다리를 들어 올려서 타도 된, 괜찮지만 사실상 스탠드를 내린 상태에서 발판을 밟고 타는 게 훨씬 편하게 탑승할 수 있으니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어, 스탠드가 내려져 있을 때, 어, 지금 제 다리 포지션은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가 높은 반면에 발판과 브레이크가 꽤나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크게 부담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체는 굉장히 가벼운 편입니다. 가벼워서, 어, 크게 부담 없이 이렇게 조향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제 다리는 지면에 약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지면에 양발이 다 닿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고는 조금 높지만 시트의 폭이 좁아서 다리가, 어, 손쉽게 좀 다, 땅에 닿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페달에 다리를 올렸을 때 이렇고, 그리고 반대로 클러치 조절할 때 이런 느낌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의 각종 데미지 및, 어, 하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어, 우측 브레이크 쪽 보시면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넘어지면서 나는 이런 상처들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머플러 쪽 보시면 머플러의 이쪽에 약간 이렇게 흠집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약간 우측으로 한번 넘어지셨던 이력이 있으셔서 이런 식으로 넘어지면서 큰 사고는 아닌 살짝 넣 슬립되면서, 어, 상처가 조금씩 있다. 그리고 시트 바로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시트 뒤쪽 보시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은 원래 차주분께서 이렇게 큰 가방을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 장착하는 과정 속에서 약간 그런 그 접착제, 그 이런 것들은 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좌측 같은 경우도 살짝 이렇게 제자리 꿍 정도의 흔적은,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는 우측에 비해서는 많이 나진 않은데요. 살짝 그런 쿵 했던 흔적은 이렇게 찾아볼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바이크 전체적인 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사의 G 삼백십 지에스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만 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추가된 옵션은 엔진 보호가드, 그리고 알로스 충전기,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윈도우, 윈도우 연장, 어, 이렇게 총 네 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앞 타이어, 뒷 타이어 현재 팔십 퍼센트, 앞 브레이크, 뒷 브레이크 전체 구십 퍼센트, 거의 새, 새 차와 동일한 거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어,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판매 가격이겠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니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아주 빠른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